평생 아프지 않고 자면서 생을 마감한 사람들의 공통점, 한 번쯤은 생각해보지 않았나요? 평생 크게 아프지 않고 살다가 어느 날 잠든 사이 조용히 생을 마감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요. 의학에서는 이것을 수면 중 자연사라고 부릅니다. 누군가에게는 두렵지만 누군가에게는 가장 바라는 마지막이기도 하죠. 그리고 연구를 보면 이렇게 떠난 사람들에게서 자주 반복되는 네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첫째, 만성염증이 거의 없는 사람들. 염증은 대부분의 질병을 만드는 뿌리인데 염증 수치가 낮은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도 몸이 조용합니다. 둘째, 심혈관이 크게 망가지지 않는 사람들. 갑작스러운 통증이 아니라 에너지가 서서히 떨어지듯 심장이 부드럽게 멈추는 형태가 나타납니다. 셋째, 인지 기능이 오래 유지되는 사람들. 뇌가 크게 손상되지 않으면 마지막 순간도 혼란 없이 그저 깊은 잠처럼 찾아옵니다. 넷째, 수면의 질이 평생 안정적이었던 사람들. 깊은 잠은 몸의 회복을 만들고 노년의 고통도 줄여줍니다. 평온한 마지막은 운만이 아니라 평생의 작은 습관들이 만든 하나의 조용한 결과이기도 합니다.